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예레미야 17장 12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7장 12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영화로우신 보좌여, 시작부터 높이 계시며 우리의 성소이시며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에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보라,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이제 임하게 할지어다 하나이다. 나는 목자의 직분에서 물러가지 아니하고 주를 따라 싸우며 재앙의 날도 내가 원하지 아니하였음을 주께서 아시는 바라. 내 입술에서 나온 것이 주의 목전에 있나이다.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시 마옵소서. 재앙의 날에 주는 나의 피난처이시니이다. 나를 박해하는 자로 치욕을 당하게 하시고 나로 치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그들은 놀라게 하시고 나는 놀라게 하지 마시옵소서. 재앙의 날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시며 배나 되는 멸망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아멘. 그래도 나는 기도하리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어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일로 전 세계가 시끄럽습니다. 자, 러시아는 어째서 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였을까요? 단순히 천연가스관 통로 때문일까요? 경제적인 이익을 얻기 위해서일까요? 사실 이 두 나라는 뿌리가 같은 나라입니다. 거의 형제의 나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오늘날 우크라이나 지역에 처음 세워진 나라는 이 슬라브 종족이 세운 키예프 공국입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수도의 이름도 키예프죠. 이 키예프 공국을 뿌리로 두고 있는 나라들이 현재 우크라이나, 러시아, 벨라루스 등의 3국입니다. 모두 슬라브 족속의 국가들이죠. 이 3국은 과거 소비에트 연방국가 일원이었으며 이 소련이 해체된 뒤에도 서로 밀접하게 긴밀하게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소련이 해체되고 이 보리스 엘친 이 대통령이 되었을 때 우크라이나도 독립을 하거든요. 그때 엘친이 우크라이나의 독립을 축하한다 그런 말을 할 정도로 사실은 서로 이제 이 소비에트 연방이 어떻게 보면 이제 해체되는 게 자연스러운 수순이었고 그것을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는 관계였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와 같은 어떻게 보면 친밀한 관계를 맺지 않고 점점 더 서방 국가, 즉 나토라고 하는 서유럽과 미국의 연합국에 자꾸만 의존을 하게 되니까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들을 좌시할 수 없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나토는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한 군사조약기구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러시아는 계속해서 우크라이나를 압박해 들어왔고 마침내 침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침공이 정당화될 수는 없겠지요.
자, 이 군대를 동원해 탱크를 동원해서 직접 상대 국가의 영토를 점령하는 그런 대규모의 전쟁은 사실 2차 세계대전 이후 거의 60년 만에 벌어지는 아주 큰 사건입니다. 자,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에 일어나고 있는 이 전쟁이 사실 무엇보다 저에게는 가슴이 아픈 것은 이 두 나라가 같은 기독교를 믿는 기독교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이 동유럽, 특히 슬라브족의 선교 역사에서 우크라이나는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989년 키예프 공국의 국왕이었던 블라디미르 1세가 기독교를 받아들임으로써 그 지역에 기독교 교회가 뿌리를 내렸기 때문이죠. 이 블라디미르 1세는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끼릴 언어를 사용하는 모든 국가에서 기독교 선교의 시조 정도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전 세계 기독교 교회의 분파는 크게 세 갈래로 나뉘죠. 로마 가톨릭, 개신교, 그리고 정교회입니다. 원래 한 뿌리였던 교회는 이 처음에 라틴어를 사용하는 가톨릭 교회와 그리고 그리스어를 사용하는 정교회로 나뉘게 되죠. 그리고 공교롭게도 이들이 어떻게 보면 맡고 있던 관구, 교구는 가톨릭은 서로마를, 그리고 정교회는 동로마, 비잔티움 제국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 둘이 사실 언어가 다르다 보니까 이 교류적인 문제라든지 많은 좀 소통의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마침내 11세기에 완전히 갈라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비잔티움에 있던 정교회는 자연스럽게 오늘날 오스트리아 일대다 보니까 점점 더 동쪽으로 눈을 돌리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들이 슬라브 종족, 당시 동쪽에 있었던 이 슬라브 종족에게 전도를 하기 위해 찾아갑니다. 근데 이 슬라브 종족이 당시에는 언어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당시 수도사였던 끼릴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들을 위해 문자를 만든데 이것을 끼릴 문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공용어이기도 하죠. 이 러시아 이 끼릴 필기체가 아주 읽기 어려운 걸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이 블라디미르 1세의 전도에 관해서는 굉장히 좀 재미있는 야사가 있습니다. 이제 10세기 이제 후반부니까 그 당시에 이미 이슬람권 세력들이 비잔틴 제국 넘어서 그 북쪽으로 진출하려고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블라디미르 1세를 만나서 당신은 우리 이슬람으로 개종을 해라 라고 어떻게 보면 선교를 합니다. 이슬람들도. 당시 이제 그는 두 종파로부터, 즉 이슬람으로부터도 선교를 받고 기독교로부터도 선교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게 될 위치에 놓였는데, 이슬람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 우리의 장점은 부인을 여러 명 둘 수 있습니다. 대신 단점은 술을 마실 수 없습니다. 그러자 이제 기독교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는 단점은 부인을 한 명밖에 둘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장점은 술을 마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기독교를 택했다는 뭐 웃지 못할 야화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슬라브 종족 사람들이 술을 좋아한다는 이야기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하튼 기독교회가 10세기부터 시작이 되었고 지금까지 그 나라들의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전쟁이 일어났으니 참 마음이 아프죠. 자, 지금 벌써 어제 전쟁이 시작됐는데 벌써 우크라이나의 수도인 키예프가 공격을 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어째서 이렇게 쉽게 수도까지 러시아군이 진출하였을까요? 자, 그 이유는 이 우크라이나의 국방 체계가 그 이전부터 많이 허술했기 때문입니다. 이 글자가 잘 안 보이실 텐데 이들이 이제 병력 수는 계속 줄어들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징병제였는데 징병제 기간을 계속 단축하고 있었고, 무엇보다 제일 어려운 것은 이 무기가 전부 다 30년 넘게 된 노후화된 무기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군인들의 질도 떨어지고 무기의 질도 떨어지니 이 방비할 수 있는 수단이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이 우크라이나는 현재 자기들의 이런 체제를 그냥 내버려 두고 있었을까요? 미국만 바라봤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우리를 도와줄 거야. 우리가 빨리 나토에 가입하면 그들에게도 이익일 테니까 뭐 굳이 이렇게 준비할 필요가 있겠어? 그들만 오면은 다 해결될 텐데. 이런 식으로 나토만 바라보고 미국만 바라보다 보니까 정작 자기들 자신의 무기를 채우는 일에는 별로 서두르지 않았던 것이죠. 그 결과 그들은 지금 아주 그냥 쭉쭉쭉 밀리고 있습니다. 그럼 그들이 그렇게 기대했던 미국은 지금 참전을 하였나요? 아직도 참전할 소식 그리고 지원군이 올 소식은 요원합니다. 전쟁이 발발한 지 벌써 <clears throat> 24시간이 넘었는데도 아직까지 서방의 국가들에서 어떤 군사적 작전을 하려고 하는 기미가 없는 것으로 보아 아마도 군사작전의 투입은 없을 거라 저는 뭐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그 증거 중 하나가 이 미국이 어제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를 발표했는데 그 경제 제재의 내용 중에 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 대한 그 개인 계좌에 대한 경제 제재가 포함이 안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그 기자가 물어보니까 미국 대통령이 대답을 하지 않고 그냥 들어갑니다. 자, 그만큼 이 미국 입장에서는 이 전쟁이 물론 굉장히 중요한 전쟁이긴 하지만 굳이 자국민의 피를 흘려서까지 참전할 이유는 없는 그런 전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것은 결국 이 냉혹한 이 국제 질서의 어떻게 보면 하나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자기의 힘이 없으면 먹힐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현재 이 동북아, 우리나라 포함한 동북아 정세의 전문가들은 이 당장에 북한 정권이 무너지면 제일 이득을 보는 것은 중국이라고 입을 모아 말합니다. 북한이 망하면 중국은 얼마든지 이 북한 땅을 비호한다는 명분을 내세워서 군사 행동을 벌일 수 있지요.
그동안 북한을 도와주고 경제적, 정치적 상호관계를 돈독히 한 나라는 중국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때 만약 중국이 이제 북한을 점령하였을 때 그때 우리가 야, 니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원래 우리의 북한과 우리가 한민족인데 너희가 그러면 안 되지, 이런 말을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자, 과거에 여기가 다 우리 땅이었어. 그러니까 너희는 물러나. 이 말이 전혀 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이 조선시대에 오늘날 북간도 이쪽은 사실 조선의 영향권이 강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쪽에도 이미 조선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지역이죠. 그게 이제 청나라 때에야 비로소 뺏기는 곳입니다. 자, 그래서 윤동주 같은 이 조선시대에 태어났던 우리 시인이 다 북간도, 오늘날 조선족 지역이 출신인 것이죠. 그러니까 중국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윤동주는 조선족, 즉 중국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들이 볼 때 조선족 땅에서 출생한 사람이 당연하겠죠. 우리 입장에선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결국 힘을 가진 자가 명분도 취한다는 이 냉엄한 현실 앞에서 우리 말은 사실 씨알도 안 먹힐 때가 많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현실을 알고 있는 정치인들이 이 주한미군의 목을 매다는 것이죠. 오늘날 한국과 미국 간의 상호 방위 조약은 이승만 대통령 때 얻어낸 조약입니다. 사실 이것이 굉장히 불평등 조약이에요. 미국 입장에서. 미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손해를 보는 조약이었는데 이걸 이제 당시 이승만 대통령이 아주 강짜를 놔가지고 얻어낸 조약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트럼프 대통령 같은 사람이 야, 이런 불평등 조약을 우리가 왜 이행해야 되냐? 너희 방위비 올려라고 어떻게 보면 협박 아닌 협박을 했던 겁니다. 이 전 세계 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나라가 여러 국가가 있는데 총 59개 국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주둔한 병력을 보면 이 독일이 36,000명, 한국이 28,500명, 일본이 55,000명입니다. 우리나라의 그러니까 주한미군이 범위가 우리나라가 세계 세 번째로 많이 밀집해 있는 국가죠. 자, 이게 이 숫자가 무려 미국 본토인 알래스카를 지키는 인원의 2배입니다. 자, 세상은 힘이 모든 것을 증명하고 또 다스리고 있죠. 슬플 정도로 냉혹한 현실입니다. 이것은 국가 간의 관계인 외교 영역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얼마든지 접하는 현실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러시아 침공에 대해서 계속 좀 시사적인 말씀을 드리는데, 러시아 침공에 대해서 방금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우리도 경제 제재에 동참하겠다라고 말을 했어요. 자, 그 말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나라에서 러시아가 차지하고 있는 경제 비율이 얼마 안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당장 중국이 대만을 침공했을 때 우리나라가 경제 제재에 동참하겠다고 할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 경제의 절반이 중국에 묶여 있는데. 자, 그런 식으로 사실 어떻게 보면 국가 간의 관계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굉장히 힘의 원리에 따라 지배되고 있고, 이런 힘의 원리에 따라 지배되고 있는 것이 비단 국가와 국가 간의 관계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도 이런 힘의 관계로 지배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하다못해 백화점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백화점에서 해마다 소비가 억 단위인 VVIP 고객들을 위해서 주차장이 따로 마련되어 있죠. 보통 주차장에서 2층과 3층 같은 좋은 곳은 바로 그런 VVIP를 위한 주차장이고, 뭐 저처럼 어쩌다가 한번 백화점 가는 사람들은 저 꼭대기까지 가든지 저 밑에까지 들어가든지 둘 중 하나일 겁니다. 이렇게 세상은 힘이 있는 사람들 위주로 돌아가고 있죠. 그리고 모두가 다 힘이 있는 그것을 숭배하고 있습니다. 자, 남유다 왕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도 어쩔 수 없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현실적인 힘의 관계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바벨론이 침공에 들어오자 그들은 남쪽에 있는 강국이었던 이집트에게 손을 벌리죠. 그들 눈앞에서는 하나님께서 힘을 가지신 것처럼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고 그들도 들어왔지만 정말 하나님이 만군의 하나님이신가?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신가? 못 믿겠는데? 그럼 당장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힘이 무엇일까? 아, 외세의 도움, 이집트의 도움을 받아야겠다. 그렇게 해서 그들은 점점 하나님과 등을 돌리며 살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는 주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본문 13절 말씀. 이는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난 자는 흙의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아멘. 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소망이라고 선지자는 고백을 하죠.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은 그 소망이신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소망처럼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들 눈에 보이는 것은 힘으로 인해 지배되고 있는 세상의 현실이었고 돈에 의해서 움직이는 세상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많은 페니키아 민족으로부터 바알 신앙을 수입하고 힘이 강한 이집트로부터 도움을 청하고, 이것이 그들의 현실적인 모습이었죠. 선지자는 이것을, 그리고 하나님은 이것을 너희가 나를 떠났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자들은 결국 수치를 당할 것이다 라고 선지자는 이야기를 하고, 또한 그들은 정말로 나라가 망하는, 그리고 포로로 끌려가는 수치를 당하게 되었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자들에 대해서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본문 10절과 11절 말씀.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아멘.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 중 하나가 북이스라엘 민족과 남유다 왕국이 하나님을 떠났다고 했지만 하나님께 예배를 안 드렸던 게 아니에요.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께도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도 바알을 믿고 외세의 힘을 믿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일종의 양다리를 걸쳐놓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혹시 기왕지사 뭐 하나님도 좀 믿고 또 좀 이렇게 하고 두 개 다 하는 거죠. 마치 오늘날 수험생 부모님들이 뭐 803 갓바위도 갔다가 저쪽 뭐 점치러도 갔다가 또 교회도 오는 약간 이런 어떤 종교 혼합주의, 그냥 다원주의가 그들에게도 고스란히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폐부를 찌른다. 내가 너희의 마음을 보고 있다. 너희가 실제로 나를 믿지 않으면서 믿는 척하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너희는 나를 이미 떠났다. 그러니 나도 너희를 버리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 버림받은 그런 민족을 위해서, 또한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자신의 공동체를 위해서 예레미야는 다시 한번 주님께 기도합니다. 본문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자, 이 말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라는 표현에 주목해 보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주님, 내가 이런 이런 걸 했어요. 그러니 나를 구원해 주세요. 주님, 내가 정말 신실하게 하나님을 위해서 이런 이런 일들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 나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할 것 같은데 예레미야는 이렇게 기도하죠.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면 내가 구원을 얻겠나이다. 이 말인즉 구원은 하나님께 달린 것이지 나의 의로움, 나의 행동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라는 고백이죠. 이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었어요. 이 민족은 정말 구제불능입니다, 하나님. 이 민족은 주님께 등을 돌렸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이렇게 등을 돌리고 저렇게 멸망해가고 수치를 당하고 있지만 주님, 우리를 그래도 구원해 주세요. 이렇게 주님을 떠나서 수치를 당하고 있고 주님을 떠나서 모욕을 당하고 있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내가 주님 앞에서 잘한 거 아무것도 없지만, 내가 주님 앞에서 선한 모습이 아무것도 없지만 그래도 주님 나를 구원해 주세요. 이런 구원에 대한 갈망, 간구를 예레미야는 주님께 드렸던 것이죠. 뻔뻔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마치 굉장히 이 비유를 들자면 친한 사이가 있었어요. 근데 얘가 나를 배신했어. 그래서 탁 떠났어요. 나한테 엄청난 손해를 입히고 그러다 세월이 흘러서 망한 채로 돌아온 거예요. 나 좀 도와줘 라고.
한 번만 나 좀 도와줘. 내가 그때 너한테 뭐 잘못했어. 그런데 나 좀 도와줘. 그럼 도와주고 싶겠습니까? 당장 이렇게 얘기하겠죠. 야, 그러면 네가 나한테 도와달라고 하기 전에 너 그때 나한테 꾼 거 갚아. 그럼 내가 도와줄게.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마음 아닐까요? 그리고 그 사람도 정말 얼굴에 철판을 깔지 않는 이상 내가 그때 걔한테 그렇게 손해를 입혔는데 그러면 최소한 뭐 예를 들어 한 1,000만 원 손해 입혔으면 100만 원이라도 들고 간 다음에 도와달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뭔가 변화가 있은 후에, 뭔가 행동이 바뀐 이후에 그 다음에 도와달라고 해야지, 지금 내가 망했으니까 도와달라, 이것은 사실 뻔뻔한 이야기잖아요. 근데 예레미야는 지금 그런 뻔뻔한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변한 게 없었어요. 회개하지도 않았고 방향을 바꾸지도 않았습니다. 그래도 주님, 우리를 버리지 말고 도와주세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이게 지금 예레미야의 기도였습니다. 어떻게 예레미야는 이렇게 주님 앞에 뻔뻔한 기도, 아무것도 바뀌지도 않았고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구원해 달라고 하는 그런 뻔뻔한 기도를 드릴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예레미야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62장 4절 말씀입니다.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아멘. 자, 이 헵시바와 뷸라 많이 들어봤던 말이죠. 이 헵시바라는 말은 나의 기쁨이란 뜻이고 뷸라는 나의 아내란 뜻입니다. 자, 이 표현에 주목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민족이, 유다 민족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행동을 해서 기쁨이 아니에요. 그들이 배우자로서 행동을 바꿔서 배우자가 아니에요. 그 지위, 그 자격을 주님께서 먼저 회복시켜 주신 겁니다. 너는 그래도 나의 기쁨이야. 너는 그래도 나의 가족이야. 너는 그래도 나의 배우자야. 너는 약속을 저버렸지만 나는 끝까지 너와의 약속을 버리지 않을 거야. 이것이 오늘 이 험악한 세상 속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이 힘이 지배하고 있는 세상 속에 살다 보면 우리도 자연스럽게 힘을 추구해요. 아, 나도 돈이 좀 있어야겠다. 나도 좀 권력을 가져야겠다. 나도 저들처럼 살아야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은 사실 등한시한 채 세상의 법도를 따라가는 것이 우리의 솔직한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그걸 분명히 알고 계세요. 내가 오늘 여기서 예배를 드리고 내가 오늘 여기서 기도를 하고 있지만 실상 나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세상의 힘을 숭배하고 세상의 힘을 추구하는 것을 알고 계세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그래도 너는 나의 기쁨이야.
그래도 나는 너의 아버지야라고 받아주시고 불러주시는 겁니다. 나의 행위와 상관없이 주님께서 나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내가 그 구원의 손을 잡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내 행동이 바뀌는 것은 사실 그 다음의 문제입니다. 행위가 바뀌니까 구원이 오는 것이 아니라 구원이 온 이후에 우리가 행동이 바뀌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오늘 이 예레미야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자격 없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네가 행실이 아직 변하지 않았고 너의 마음이 아직 변하지 않았고 너의 마음이 여전히 세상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을 거야. 그래도 나는 너를 여전히 붙잡고 있을 거야. 그러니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나의 사랑하는 딸아, 너는 여전히 찬송해라. 너는 그래도 기도해라. 포기하지 말고 계속 주님을 붙들라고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기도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시편 42편 5절 말씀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기도회를 함께 참여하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찬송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래도 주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비록 우리 마음속에 아직 변하지 않은 죄가 있고 아직 버리지 못한 세상을 향한 욕심과 야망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 간구하고 기도하십시오. 주님은 그 내 속마음을 다 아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 구원과 은혜와 사랑을 붙잡고 이제는 변화된 삶으로 나아가십시오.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때 우리는 이 힘의 질서가 지배하는 세상과 다른 궤를 가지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모두가 힘을 추구하고 돈을 사랑하고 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로 살기 위하여 오늘도 주님께 끝까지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네가 나를 떠나가도 그래도 나는 너를 떠나지 않으며. 이 찬양 올려드린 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